우주보다 더 큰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다 같이 일어나서 그 이름 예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그 이름 생각만 해도 내 맘 가득 기쁨이 솟아나죠. 예수 그 사랑 생각만 해도 가슴 벅차오는 사랑. 세상 어떤 것도 난 부럽지 않아. 그 이름 예수 내게 주신 사랑 우주보다 더 크네. 그 이름 예수. 손을 들고서 헤이 소리를 높여봐. 춤을 추면서 랄라 주님 찬양해. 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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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사랑해. 오직 주님만 따라갈래요. 날 향하신 주님의 계획이죠. 나를 통해서 이루시는 오 놀라운 주의 은혜. 찬양하고 싶어 내 마음을 다해. 그 이름 예수. 춤을 추고 싶어 내 열정을 다해. 그 이름 예수. 손을 들고서 헤이 소리를 높여봐. 춤을 추면서 랄라 주님 찬양해. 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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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사랑해. 세상 어떤 것도 난 부럽지 않아. 그 이름 예수. 내게 주신 사랑 우주보다 더 크네. 그 이름 예수. 손을 들고서 헤이 소리를 높여봐. 춤을 추면서 랄라 주님 찬양해. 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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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사랑해. 손을 들고서 헤이 소리를 높여봐. 춤을 추면서 랄라 주님 찬양해. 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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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사랑해, 주님 사랑해.
예!
예수님을 생각만 해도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께 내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무 상관없어요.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우리 모두 우리 모두 댄스, 우리 모두 찬양해. 주님께 찬양해. 우리 기도해, 우리 모두 예배해 주님께. 예수님을 생각만 해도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께 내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무 상관없어요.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우리 모두 우리 모두 댄스, 우리 모두 찬양해. 주님께 찬양해. 우리 기도해, 우리 모두 예배해 주님께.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Everybody pray, everywhere I pray, every day worship you. Forever everybody pray, everywhere I pray, every day worship you. Forever everybody pray, everywhere I pray, every day worship you. Forever everybody pray, everywhere I pray, every day worship you. Forever. Everything. 내 마음에 중심에 하나님을 초대해요. 마음 다해 하나님 높이 높이 찬양해요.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보좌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초대해요. 마음 다해 하나님 높이 높이 찬양해요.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보좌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보좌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1층 리모델링 공사가 무사히 마무리되어서 아름다운 예배 공간이 준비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또한 단계적 일상 회복이 시작되어 조금씩 열리는 상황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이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주간도 죄 지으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부러워하고 화내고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행동한 것들을 고백하오니 주님 용서해 주세요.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온전히 드리는 예배 될 수 있도록 마음을 지켜주시고 전도사님의 영육의 건강을 허락해 주시길 구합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 다른 것에 방해받지 않고 잘 들어서 말씀을 간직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수정교회 꿈땅 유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정체성은 수정 꿈땅 유년부. 무슨 뜻인가요? 맞아요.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가는 우리는 수정교회 유년부입니다. 지난 한 달 동안 10월의 주제 정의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 이야기를 나눴어요. 정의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세상 속에서 불의를 버리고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는 삶이 바로 정의였어요. 그럼 11월 한 달 동안은 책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어 볼 거예요. 책임은 주님의 몸된 교회인 우리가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을 책임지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해요. 전도사님과 같이 읽어볼까요? 책임! 우리는 세상 사람들을 책임지신 예수님을 본받으라고 세상 안에 세워진 교회이다. 말씀 제목은 미션 세상 속으로. 세계 말씀 전도사님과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히브리서 13장 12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고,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죄 없이 깨끗하게 해주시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피를 흘려 죽으셨어요. 오늘 말씀 제목 미션 세상 속으로.
사랑하는 수정교회 꿈땅 유년부 친구들, 오늘은 세상 속에 세워진 교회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볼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꼭 들어야 할 이야기가 있는데 바로 예수님 이야기예요. 여기 교회에 모인 사람들처럼 친구들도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성문 밖에서 고난을 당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들도 예수님을 따라 성문 밖으로 나아가야 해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웃을 돕고 섬기는 착한 일을 하며 서로의 필요한 것을 나누어 주는 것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모습에 기뻐하세요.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신 성문 밖은 어디일까요? 그곳은 바로 골고다 언덕이에요. 당시 유대법에 따르면 사람을 처형할 때에는 성 밖에서 해야 했대요. 그래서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고 예루살렘 성문 밖 골고다 언덕으로 나아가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책임을 이루셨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아가신 성문 밖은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교회 밖, 세상을 뜻해요. 교회는 예수님을 본받아 살아가도록 세상 안에 세워졌어요. 예수님은 주님의 몸된 교회에게 세상을 향한 책임을 맡기셨어요. 교회에 모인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교회 밖 세상으로 나아갔어요. 세상으로 나아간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함께 알아보아요. 첫 번째, 찬양이에요. 이 사람들은 세상으로 나아가서 매일매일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전했어요.
두 번째는 기도예요. 이 사람들은 세상 속에 나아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어요. 세 번째는 위로예요. 이 사람들은 세상으로 나아가 외롭고 슬퍼하는 이웃을 찾아가서 위로하고 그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었어요. 네 번째는 섬김이에요. 이 사람들은 세상 밖으로 나아가 어려운 이웃에게 필요한 것들을 나누어 주며 사랑으로 돌보았어요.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렇게 다투고 싸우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일까요? 물론 아니죠. 사이좋게 화목하게 지내야 해요. 사랑하는 수정교회 꿈땅 유년부 친구들, 미션북을 통해서 세상 속에 세워진 교회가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 잘 알았겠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성문 밖으로 세상 속으로 나아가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셨는데 우리의 죄 때문에 성문 밖으로 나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죽기까지 그 책임을 다 하셨어요. 교회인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도록 세상 안에 세워졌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교회 밖 세상으로 나아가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기도해 주어야 해요. 또 이웃을 섬기고 나누는 모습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어야 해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세상 속 교회의 모습이에요. 사랑하는 수정교회 꿈땅 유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이 사람들처럼 교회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세상 속 교회의 모습을 따라 살기로 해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가야 해요. 사랑하는 수정교회 꿈땅 유년부 친구들, 우리 말씀대로 살기로 다짐해 볼까요? 다짐한 우리 친구들에게 칭찬 스티커를 주겠습니다.
칭찬 스티커를 마음에 새기고 세상 속에 세워진 교회의 모습으로 살아가 보아요. 미션 세상 속으로. 교회가 세상 속에 세워진 목적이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을 본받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예요. 그럼 말씀을 정리하며 따라 읽어볼까요? 교회는 예수님을 본받으라고 세상 안에 세워졌어요. 그럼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초대교회 사람들이 성문 밖으로 나가신 예수님을 본받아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고 섬겼던 말씀을 배웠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세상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로 살아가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